출애굽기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금송아지 사건이 오늘 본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신을 만들라, 일 절 중간 부분에 나와 있는 말인데요. 금송아지가 탄생하게 된 배경이 바로 이 신을 만들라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요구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신을 만들라 하는 요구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위하여 어떠한 우상도 만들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고 말씀이었습니다. 그 어디에도 하나님을 대신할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십계명에서 말씀하셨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한 십계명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것처럼 아론에게 와서 너무나 당당하게 신을 만들라 하고 요구를 했습니다. 아, 그 이유는 일 절 끝에 나와 있는데요. 아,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을 만들어내라고 요구했던 배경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을 잘 읽다 보면 어쩌면 이런 요구는 당연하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의 흐름에서만 보면은 모세는 십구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시내산에 이르게 되었고요. 그때부터 이제 산에 올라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십구 장에서부터 모세가 산에 올라가 있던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갖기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중간에 보면 이렇게 모세가 다시 한번 또 산에 올라가는 듯한 장면도 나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정말 십구 장에서부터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비롯한 이렇게 많은 어려운 계명들, 우리가 이제 수요예배 시간에는 다 살펴보지 않았지만 이렇게 성막을 어떻게 만들고 그 안에 있는 기구들은 어떻게 만들어라 하는 굉장히 조금은 까다로운 듯한 그런 율법들을 주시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한꺼번에 다 받아서 이제 막 내려오는 거라고 한다면 아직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십계명을 받지 못한 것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할 수도 있는 것이 아닌가, 조금 피할 길을, 그러니까 핑계를 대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신을 만들어내라 라고 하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는 어쩌면 비단 이 당시 출애굽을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사실상은 이러한 욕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신앙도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다들 누군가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눈에 보이는 아니면 무언가 하나 확실하게 할 만한 그런 어떤 신앙의 확증들은 다들 자기 속에 감추어진 비밀같이 여겨지고요. 남들에게 이렇게 무언가 딱 내놓을 만한 이렇게 그런 것으로 여겨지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어디선가 누군가가 눈에 보이는 어떤 확증들, 신앙의 증거들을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아마 우리도 그것을 보고 싶을 것 같고요. 꼭 그거 보지 않아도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겠다라고 나는 자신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이 어딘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가서 한 번쯤은 보고 싶은 마음이, 예, 한 번은 보고 짚고 넘어가고 싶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뭐 누가 간혹가다 굉장히 신비로운 경험을 했다, 어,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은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마치 그것이 대단하게 보이고 나에게 그런 것이 없는 것 같아서 나는 마치 믿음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명확, 명확한 그러한 신앙의 증거가 없는 것 같은 그런 불안함에 쌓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불안함에 쌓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 절 끝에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어, 이 사람 모세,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따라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모세가 아니었으면 출애굽을 하지도 않았을 것이고요. 지금까지 그냥 애굽 땅에서 벽돌을 구우면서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조상들이 살던 땅, 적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에 대한 아무런 생각도 없었을 것이고 그 땅을 가야만 해야 하는지의 그런 당위성도 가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느 날 모세가 와서 이 백성들을 일깨워 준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야 될 땅이 이 땅이 아니다. 우리는 여기서 벽돌이나 구우면서 살아갈 사람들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시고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그 아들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있다. 거기를 향해 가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일깨워 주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세 한 사람을 믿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모세가 산에 올라갔거든요. 예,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서 산에 올라갔습니다. 이제 그것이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이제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십구 장 이후로 모세가 다시 한번 산에 올라가는 듯한 장면이 이제 거기에 있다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살짝 드린 건데요. 올라가서 사십 일 사십이 야를, 그러니까 사십 주 사십이 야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밤낮으로 사십 일을 있었으니, 예, 어쨌든 사십 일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아마 밑에 산에 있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을 있었으니 뭘 먹었을까? 어, 물은 마셨을까? 잠이라도 춥지 않게 제대로 잤을까? 예, 많은 염려들이 있던 거죠. 아, 지금도 간혹 어떤 분들은 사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저는 참 대단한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의사는 아니지만 몇 번 이야기를 들어보니 예, 사람이 안 먹고 살 수 있는 기간이 사십 일까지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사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한다는 얘기는 오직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것 믿고 기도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세가 산에 올라갔어요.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요, 사십 일을 내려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이 볼 때 사십 일이 되고 사십일 일째가 되면 내려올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다기보다는 언제 내려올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가 아마 죽었을지도 모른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뭐 들짐승에 찢겨 죽었거나 굶어 죽었거나 아니면 기력이 다해서 지쳐서 산을 내려올 힘이 없거나 그냥 산 어딘가에서 그냥 쓰러졌나 보다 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불안함이 찾아오는 거예요. 모세 한 사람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모세가 안 보일 뿐 아니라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떡하지? 미래에 대한 걱정이 생긴 거예요. 아직도 우리는 광야 생활하고 있는데 어, 모세가 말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과연 어떻게 갈 것인가? 그 염려와 불안함이 찾아왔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 한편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러한 불안감에 쌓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모세가 짠 하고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눈에 안 보여서 아론 찾아가 갖고 신을 만들라 요구했거든요. 모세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니까 뭐라도 하나 만들어내라, 아론에게 가서 요구를 한 거예요. 그런데 아직 신을 만들기 전이잖아요. 금송아지 만들기 전인데 과연 그 사이에 아론이, 아, 모세가 딱 내려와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났다라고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소리치면서 막 강하게 요구했던 무언가 만들어내라 하고 하는 이 요구가 과연 사그라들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떠실 것 같습니까? 뭔가 내가 요구를 했는데 예, 그 요구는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그에 준하는 어떠한 무언가가 예, 다른 믿을 만한 어떤 대체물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요구했던 요구를 우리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이렇게 접어드릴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죠.
물론 사람의 마음은 다 다르니까 알 수는 없습니다. 뭐가 맞다라고 말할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끝까지 신상을 만들어내라 요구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이제 모세가 왔으니 이제 그런 요구하지 맙시다 라고 하는 거가 맞는 건지, 실은 사람은 다 다르니까 뭐가 맞다고 말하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분명 정확한 거 하나는 있죠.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들이 계속해서 신상을 만들어내고 요구를 하던, 아니면 이제 모세가 왔으니 신상을 만들지 맙시다, 다시 가던 길로 갑시다 라고 하던, 하나 명확한 건 그들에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신앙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명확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신앙이 하나님께로부터 출발하지 않았고요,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지 못했다는 것, 그것은 부인할 수 없게 된 것이죠. 우리가 가진 신앙은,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성도, 교회 다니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 그렇게 얘기할 때 우리가 가진 믿음, 신앙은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기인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꾸 사람의 요구에 따라 흔들리게 되고요. 눈에 뭔가 보이던 보이지 않던 누군가가 옆에 와서 흔들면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우리 환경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우리 환경도 늘 변하잖아요. 지금 우리가 평안한 중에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내일도 우리의 신앙의 삶이 평안하지 않을, 평안할 것이라고 보장할 수 없고요. 내년에 아니면 앞으로도 천국 갈 때까지 우리의 신앙의 삶이 다 평안할 것이다라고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어요. 믿을 만한 신앙의 지도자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에 사는 한 사람은 다 한계가 있잖아요. 사람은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나게 되어 있고요. 지도자는 바뀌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한 사람을 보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결코 잘하는 신앙생활은 아니고요. 내가 지금 평안한 가운데 신앙생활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신앙생활이 평안할 것이다 라고 안주하는 것도 역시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은 아닙니다. 철저하게 우리의 신앙은 사람이 있던 없던, 우리의 환경이 평안하던 평안하지 않던 하나님 한 분 붙들고 그 안에서 참된 평안과 확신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불안함이 찾아왔잖아요. 모세가 안 보이니까. 그래서 이제 아론에게 갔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절에 얘기하죠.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을 만들라라고 하니 아론이 그 백성의 이 정말 이 성화에 못 이겨서, 예, 그러면 너희가 가지고 있는 폐물들을 다 가져와라. 예, 아내에게 있는 것도 갖고 오고 자녀에게 있는 것도 갖고 오고. 그러니까 아마 요즘으로 말하면 그거겠죠. 결혼할 때 서로 나누어 가졌던, 예, 결혼 예물도 가져오고 자녀들이 돌 때 받았던 돌반지도 가져오고 어쨌든 가져올 수 있는 금붙이란 금붙이는 다 갖고 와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 절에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사 절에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금송아지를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나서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물론 이 말이 성경에로만 보면은요, 아론이 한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말하되 되어 있잖아요. 영어 성경을 보니까 예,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다른 성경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여기서 그들, 우리가 본 성경에는 그들이 말하되라고 되어 있는데요. 영어 성경에는 서로 서로 말하되 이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보고, 그러니까 아론이 금송아지를 딱 만들어내니까 이제 그거를 보고 나서 사람들이요 다 서로 마치 막 축하의 인사, 안부의 인사를 전한 것처럼, 아 봐라, 저게 우리의 신이다. 지금까지 저 금송아지가 우리를 인도했고 앞으로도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막 서로 막 악수하고 격려하고 서로에게 안부를 물어가면서 이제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아도 된다고, 에, 여호와가 나타났다고, 우리의 신이 나타났다고, 그렇게 서로 서로 안부 인사를 나눴던 거예요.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 아론은 예, 오 절에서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라 하니, 예, 이거를 명절로 삼아서 지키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진짜 신기한 건 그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 만한 금은 어디서 났을까요? 그러니까 금송아지가 우리가 뭐 소위 말하는 이렇게 금한돈은 아니었을 거잖아요. 우리가 금은방에서 보는 그런 이렇게 거북이 모양의 금, 그런 건 아니었을 거잖아요. 열쇠고리도 아니었을 거고. 그러니까 분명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요, 우와, 저게 우리 신이야 라고 할 만한 크기는 됐겠죠. 그러면 이 출애굽을 하던 사람들이 도대체 그런 금붙이는 어디서 났냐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애굽에서 벽돌 굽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노동자 계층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이 과연 그만한, 예, 물론 사람이 한 육십만 되니까 우리 새벽에 보는 민수기, 예, 육십만, 지금은 시편으로 넘어갔죠. 예, 그러니까 육십만에서 모으면 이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그, 어, 한번 그만한 이렇게 근거를 찾아볼 수 있는, 예, 그런 단서가 있습니다. 단서가 어디에 나오냐면은요, 출애굽기 십일 장 이 절과 삼 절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 이 절과 삼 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백성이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폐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했습니다. 이제 이것이 무슨 얘기냐면 출애굽하기 전에 이야기입니다. 출애굽하기 바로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거예요. 너희가 주변의 이웃들에게 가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웃은 애굽 사람들, 이웃은 애굽 사람들에게 가서 예, 은금을 요구해라 그거예요. 폐물을 요구해라. 그러면 그들이 줄 것이다. 근데 그들이 왜 줬을까는 우리라면 줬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삼 절 말씀에 그러잖아요. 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바로와 그의 신하들 눈에 모세가 굉장히 위대해 보이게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세가 하는 저 일, 모세가 하려는 저 출애굽에 우리가 다 도와야 된다. 그들이 금은을 요구하면 다 줘라. 그 마음이 들게끔 하나님이 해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애굽 사람들에게서 많은 폐물을 가지고 나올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받았던 폐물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간 애굽에서 고생한 그 모든 고생에 대한 대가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너네 그동안 애굽에서 고생 많았지? 내가 너희의 고생을 알고 있어. 그 고생에 대한 대가로, 선물로 그들이 가서 폐물을 요구하니까 애굽 사람들이 주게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애굽 백성들에게서 받은 이 폐물은요, 사실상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은혜의 증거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기억하고 계신다. 그간의 너희의 고생을 하나님이 알고 있다라고 하는 그 은혜의 증거, 은혜의 증표가 바로 그들이 구했던 모든 폐물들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폐물들 다 가지고 나와서 지금 금송아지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주셨던 은혜의 증표가 결국은 우상 숭배하는 그런 우상 숭배의 증표가 돼버린 것이죠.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은혜 되도록 지키지 못하고요, 도리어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죄를 지어도 되는, 죄 짓는 도구로 사용하고 말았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실 때, 우리 교회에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은혜를 주실 때 우리는 그 은혜를 잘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도리어 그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해 주신 은혜에 더욱더 확신을 가질 수 있어야 되고요, 더 풍성하고 더 깊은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 위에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은혜를 행여나 착각해서 거봐, 하나님 우리를 기억해 주시잖아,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잖아, 그러니까 또 죄 지어도 괜찮아, 그냥 이번 한번 너도 알고 나도 아는데 그냥 눈 감고 넘어가도 괜찮아. 도리어 은혜의 증거를 죄의 방편으로 삼는 것은 너무 어리석은 신앙의 모습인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요, 그 앞에서 명절로 지키면서 뛰놀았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고 육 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보세요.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했습니다. 너무 마음이 든든해졌던 것 같아요. 여호와 앞에 축제를 벌인 거죠. 명절로 지키면서 먹고 마시고 뛰놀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로부터 철저히 기인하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이 온전히 하나님께 뿌리박지 못하고요, 그런 사람의 요구에 따라서 자꾸 자꾸 나아가기 시작하면 결국은 우상 숭배를 하는 꼴이 되고 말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은혜로 지키지 못하면 결국은 그것을 가지고 우상을 숭배하는 아주 우스운 신앙이 돼버리고 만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끼리 모여서 한 게 그거잖아요. 신을 만들자, 그거예요. 서로 다 동의하지 않았냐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인가? 그렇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알잖아요. 오늘 아침에도 분명 하나님이 주신 만나 먹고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그 밥 먹고 힘내서 우상을 만들자 한 거죠. 그러니까 자신들이 죄 짓는다는 생각을 안 했을 거예요. 모세는 어디 가는지 모르니까 당연한 요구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 온전히 뿌리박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면, 그리고 자꾸 뭔가 눈에 보이는 거, 사람들이 인정해 주는 거, 남들이 봐도 저 사람은 믿음 있어라고 할 만한 그 무언가들을 찾아내지 못하면 결국은 그냥 우리끼리 모여서 우리끼리 합의하면서 결국은 그게 괜찮은 신앙이라고, 그래도 된다고 그냥 착각에 빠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다니는 교회를 우리는 개신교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개신교는 늘 개혁하는 교회예요. 개혁교회, 개신교회. 우리가 늘 우리의 신앙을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께 철저히 뿌리를 내리고 있는지, 오늘도 사람의 입맛에 맞추려고 자꾸 무언가 흔들리지 않는 그 무언가를 갖추려고. 근데 하나님께서 흔들리지 않게 주신 것은 예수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자꾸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 가려고 하면 우리는 늘 개혁해가는 개신교회의 참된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뿌리를 박는다, 예수님만 붙든다는 거는 뭘까요? 하나님 안 보이잖아요. 예수님도 안 보이고 십자가 아무리 쳐다봐도 예수님의 형상이 나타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주신 거는 성경밖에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유일한 하나님은 성경밖에 없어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든든해지고 점점 더 한층 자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성경은 우리를 믿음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 뿌리 내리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눈에 보이는 유일한 하나님이시고요, 우리의 신앙의 유일한 기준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을 옆에 두고 다른 증거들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내려놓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 뿌리박고 있는가, 성경을 날마다 그러한가 묵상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금송아지 앞에서 뛰놀 게 아니라 성경을 먹고 마시고 성경 안에서 뛰놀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